와, 진짜 맛있다. 그래, 이 맛이지. 그래서 우리 천일이 언제라고?
이틀 뒤.
<laughs> 공부했네?
공부라니 항상 머릿속에 있지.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깡 쳐야 될 것 같아.
딸기라떼 시킨 건 좋은데 빨대에 지금 딸기 시럽밖에 없는데 저거를 한번 저렇게 마셨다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좀 따줘야 돼. 갬성. 날씨 진짜 좋다. 맑아진 것 같다, 더. <laughs> 어디서 본 건 있네.
자, 구성품이 짐이랑
네. 짜잔.
멋있게.
뭐야? 아, 그거, 그 콧대, 어.
아, 이거 코받침. 코받침이랑 선글라스.
짜자잔. 오. 오. 간지인데.
옆에도 간지라고.
잠깐만. 아, 확대가 돼.
오. 뚜껑으로 돌려.
해외에서 직구해서 배송되는데 한 2주?
맞아. 2주 만에 왔지.
2주 만에 왔.
근데 찐으로 미국에서 왔.
<laughs>
눈이 아주 편하군요.
네, 편하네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네.
깡 쳐야 될 것 같아. 아, 이 꽃도 이쁘고.
오씨, 아.
어머, 오늘 뭐 하나 봐.
뭐 하나 봐. 아, 이렇게 열심히 걸어왔는데 저런 게 있다니.
저 갑자기 노란 색깔 저거 뭐야?
아, 당황스럽네.
노란색 뭐야?
여기야.
Oh my God. 뜬금없지만 좀 약간 난감하지만.
어머, 저거 뭐야?
요새 공부한다고. 커피 공부한다고. 가보자우. 곰탕.
전 냄새나.
김치찌개. 스페셜.
맛있다. 어머. 사야겠다.
400g 넘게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냉장고 안 넣고 상온 보관하는 거 아시죠?
아, 네. 왼쪽일 것 같아. 서촌에서 순댓국 처음인 것 같아. 거의 용암.
새우젓이 엄청 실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음길.
음.
고궁 박물관의 소장품을 미디어 아트로 만들었어.
아, 맞아.
낮은 책인가 보다.
잘 해놨다. 역시 경복궁. 잘 만들어, 우리나라. 멋있다. 그래, 이런 데 돈 쓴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세금 갖고 가라고 하지. 아, 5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경복궁 안으로. 아, 우와, 진짜 잘 해놨다. 와, 진짜 멋있다. 그래, 이 맛이지. 이 맛에 궁에 옵니다. 응. 그치.
그래서 우리 천일이 언제라고?
이틀 뒤.
공부했네?
공부라니 항상 머릿속에 있지.
거짓말.
500m 왼쪽 직진입니다.
거짓말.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근데 나 되게 신기한 거
응,
노래를 찾았거든?
응.
들어봐.
뭔데?
왼쪽 직진입니다.
들어보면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춘천에 갔던 수목원이 생각나. 자주 가던 낙산 공원이 생각나. 내 생일을 만난 게 가장 큰 행운이야.
뭐야?
우리 지금처럼 서로 이해해주고 아껴주며 앞으로도 행복하자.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늘 하는 말이지만 앞으로도 평생 할 거야. 내가 많이 많이 사랑해.
언제 이런 걸 만들었어?
어제랑 엊그제 열심히.
근데 왜 그런 그렁해, 오빠?
어? 아니, 너무 틀고 보니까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어.
아유, 하기 싫어.
아니, 나는 우리 가사를 누가 뺏겼나? 이랬거든? 세상에.
천일 기념 이벤트.
CJ 대한통운 뭐 차 뒤에서 <laughs> 이렇게 천일 기념 이벤트를? 난 준비한 게 없는데?
나도 이것밖에 준비 안 했어.
아, 소리 지르겠다, 이거 보면서.
한 번도 손 대기 없이 들어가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나 기다리는 거 싫어하니까
그래, 우리 맛있는 거 먹자.
같이 정식하고.
음. 레모네이드, 장국, 보드게임 카페? 그래, 난 보드게임도 좋아.
아니, 여기도 거의 10년 됐으니까.
벌써 그렇게 됐나?
내가 20살 중반 때 왔었던 거 같아.
그치, 오빠 34이니까. 누구랑 왔어?
친구,
친구들 누구? 걸려들어라. 친구 누구? 여자야, 남자야?
남자도 있었고 여자도 있었고.
아, 친구?
정확히는 후배, 여자 후배.
어, 그래. 더 이상 안 물어볼 거야. 내가 물어보고 기분 나쁠까 봐 <laughs> 포기하는 거야. 대학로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알바하시는 분들이 젊고 이쁘네.
뭔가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다 젊지.
어,
여기는 거의 20대 초중반들이 제일 많으니까
그니까. 우리가 나이가 많은 축에 끼겠지?
뭔가 이상해.
왜?
내가 한참 여기 다닐 때는
응.
난 내 나이 또래 아니면 형 누나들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되게 애기한 느낌이네.
응. 오빠도 그런 느낌이었겠지? 아이고.
생각보다는 핏기가 좀 덜한데?
음.
나 누르면 나와.
아, 그러네. 먹어. 먹어봐. 음.
괜찮나?
응.
내가 좋아하는 맛이긴 한데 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네.
아니야, 맛있어.
응?
응. 이게 영상에서는 크게 보이는데 요만한데.
소스가 맛있다.
네. 오, 뭔가 탱글한데? 오, 여기가 예쁜데? 연어스테이크가 이렇게 먹기가 힘든 거였구나.
음, 맛있네.
별맛인가 보네.
내가 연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
아, 그래?
근데 맛있어. 망했나 본데?
라면집?
어, 바뀌었어.
헉, 진짜? 바뀌었어?
응.
담소 저거야?
어, 원래 저기가 라면집이었어.
어. 이 우리의 추억의 장소가 너무 덥다. 오빠랑 사진 찍었는데 찍은 건 이따 보여줄게. 두 개를 골라왔다.
아는 거 하나, 모르는 거 하나.
딸기라떼 시킨 건 좋은데 빨대에 지금 딸기 시럽밖에 없는데 저거를 한번 저렇게 마셨다는 거 아니야?
응,
어머, 저거 뭐야?
그치.
<laughs> 아니, 저었어야지.
먹어보자.
자기 차례가 되면 새로 내가 여기 카드 하나를 냈어. 그러면 우선 마이너스 20부터 시작하는 거야.
응.
그래서 아, 이거 제대로 쳤다. 20 얼마야?
다 어려 보여, 우리보다.
아, 빨리 구리로 도망가자.
대학로 데이트 끝. 늙은이들은 구리로 도망갑니다.
늘 하는 말이지만 앞으로도 평생 할 거야. 내가 많이 많이 사랑해 사랑해.
아유, 하기 싫어.